안녕. 자, 오늘 팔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롤의 정리랑 평균값 정리 증명을 어, 찍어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롤의 정리 기억하시죠? 접선의 방정식 맨 마지막에 있었던 유형이죠. 평균값 정리와 롤의 정리. 자, 일단은 롤의 정리부터 어, 가볼까요? 일단은 롤의 정리가 뭐냐면 어, 함수가 있어요. 구간에서 연속입니다. 그리고 열린 구간에서 어, 미분 가능해요. 이렇게만 쓸게요. 함수 에프엑스가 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할 때, 그때 이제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에프에이랑 에프비랑 같으면, 여기까지예요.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고 얘네들이 같으면 에프 프라임 씨가 영이 됩니다. 기울기가 영 되는 값이 있다라는 거죠. 어디에? 그 C는 A하고 B 사이에 요거인 어, C가 적어도 하나 반드시 존재한다. 얘가 롤의 정리입니다. 어, 문맥상으로는 좀 이해하기 어렵다라고 얘기를 해서 함수를 하나 그린 다음에 함수값이 똑같은 두 개의 점을 잡고요. 그럼 얘가 A고 얘가 B면 에프에이랑 에프비랑 같은 상황이지? 그러면 에이비 구간 안에 기울기가 영 되는 값이 무조건 하나 이상 있다라는 거예요. 어, 눈으로 보고 계시죠? 얘입니다. 있어요. 누구나 찾기 쉽습니다. 롤의 정리를 못 푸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증명은 좀 까탈스럽지만 문제 자체는 굉장히 쉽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우리가 이제 풀어보셨고요. 증명하겠습니다. 아, 증명 그러면 반드시 하나 존재한다라는 걸 보여야 해요. 어, 근데 이제 뭐를 이용하냐면 최대 최소 정리를 좀 이용합니다. 최대 최소의 정리는 뭐냐면 연속에서 공부했던 내용입니다. 함수가 연속이면 언제든지 성립해요. 함수가 연속이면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 이 뜻이잖아.
이게 지금 최대 최소의 정리예요. 얘를 이용해서 롤의 정리, 즉 함수가 연속이고 함수가 미분 가능하고 두 개 함수값이 같을 때 기울기가 영 되는 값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거를 이거를 가지고 어, 증명을 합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약간의 이제 가정이 좀 필요한데 일단은 C가 있지 않습니까? 이 C. 그래서 함수 에프엑스가 일단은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연속인 거 써먹을 수 있고 미분 가능인 거 써먹을 수 있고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같다는 거 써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함수 에프엑스가 일단은 그러면 연속이니까 연속이니까 최대값이 있을 거 아닙니까? 최대값이 있을 거예요. 그쵸? 어, 그 최대값이 어디 있는지는 모르죠. 하지만 구간 안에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쵸? 어, 그러면 이렇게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일단 그 최대가 되는 지점을 잘은 모르겠어요. 그냥 C라고 잡아볼게요. X가 C일 때, C일 때 최대값을 에프씨로 갖는다 라고 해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왜요? 함수가 연속이니까 최대값은 무조건 있을 거 아니야. 그 연속인 구간 안에. 맞죠? 그럼 그 중에 최대값을 갖는 곳을 C라고 한번 놔보겠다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 그때 이 X는 C일 때 최대값 에프씨를 가질 때 롤의 정리가 성립됨을 보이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최대값 에프씨를 갖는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 말에는 이런 말도 들어가 있는 거죠. 이때 이제 내가 보이고자 하는 건 뭐냐면 에프프라임씨가 영 되는 걸 보일 거라는 얘기야. 그럼 이럴 때 에프프라임씨는 우리가 어떻게 인식해야 되느냐? 에프프라임씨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c 플러스 h 빼기 에프씨라고 쓸 수 있어요. 근데 영으로 보내는 것은 한쪽의 미분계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가 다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우리가 이렇게 두 개로 찢어봅니다. limit h가 영 플러스로 갔을 때 h분의 f의 c 플러스 h, 이상하네. c 플러스 h 빼기 에프씨예요. 밑에도 하나 있다. 그치? 잘 봐. 거의 다 왔어요. 이렇게 이제 생긴 겁니다. 잘 이해를 한번 해봐. 자, 그러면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거냐면 에프씨가 뭐라고 돼 있지? 최대값이라고 그랬지? 응? 그러면 에프씨는 에프씨 말고 다른 애들보다 더 크겠지? 맞아? 또는 같을 수는 있겠지. 최대값이 여러 개 있을 수는 있어요. 그 값이 같을 수는 있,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생긴 거 봐봐. 뭐 최대값이 두 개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값은 어떻습니까? 최대값은. 최대값은 하나고 최대값을 갖는 x는 두 개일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따라서 에프씨는 최대값이고 F의 C 플러스 H는 최대값이 아니니까 에프씨가 커요? F의 C 플러스 H가 커요? 에프씨가 얘보다 크지. 또는 같을 수는 있겠지. 오케이? 따라서 분자는, 분자는 음수가 나오는 거야. 네? 분모는 뭐가 나오지? H가 영 플러스니까 얘는 양수가 나오겠지. 그러면 양수분의 음수니까 얘는 음수일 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얘랑 얘랑 같을 수도 있으니까 등호 넣어줍니다. 오케이? 음. 특별히 뭐 다 함수다 이런 얘기는 안 했으니까요. 상수함수도, 상수함수를 생각해보시면 상수함수는 모든 값이 같잖아요. 그럼 이렇게 최대값도 얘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그러니까 같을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에 반해서, 그에 반해서 얘는 어떻습니까? 에프씨가 커요? F의 C 플러스 H가 커요? 에프씨가 최대값이라니까? 그럼 얘가 얘보다 크다고. 그러면 얘는 음수지. 분자는. 근데 분모는 어떠니? 영의 왼쪽 극한이니까 얘는 음수겠지? 그럼 음수분의 음수야. 아까는 양수분의 음수였고. 그럼 음수분의 음수니까 얘는 양수가 되겠지. 그리고 분자는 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등호 여기다 넣어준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까지 이해하셨습니까? 오케이. 자, 근데 전제가 뭐였습니까? 함수 에프엑스가 미분도 가능해요. 그죠? 그러면 미분 계수가 에프프라임씨가 존재해야 합니다. 그죠? 아이, 모든 실수에서 구간 안에 들어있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미분 가능하다며. 그럼 C일 때도 미분이 가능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미분계수가 존재해야 되겠지. 그럼 미분계수가 존재하려면 어때야 돼요? 왼쪽 미분계수랑 오른쪽 미분계수랑, 아니, 거꾸로 됐다. 오른쪽 미분계수랑 왼쪽 미분계수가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미분계수 같다고 할 거 아니야? 따라서 얘랑 얘랑 교집합이 정답. 얘랑 얘랑 같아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건 뭐밖에 없어요? 영밖에 없죠. 따라서 결론이 뭡니까? 에프 프라임 씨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에프 프라임 씨는 영보다 작거나 같으므로 에프 프라임 씨는 영일 수밖에 없다. 일 수밖에 없다. 됐나요? 돼요? 그러니까 구간 안에 들어있는 어떤 임의의 점 C를 찾아서 그 C에서 최대값을 갖는다라고 했을 때 그 최대값을 가질 때 기울기가 영이 되기 때문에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게 무조건 있다는 얘기죠. 이해하셨습니까? 요게 롤의 정리. 아, 증명 까탈스럽죠? 자, 근데 최대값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x가 c일 때 뭐도 일단 보여줘야 되는 거야? 최소값에 대한 부분도 다른 맥락으로 보여줘야 되는데 어떨 것 같아요? 비슷하겠죠? 최소값이 된다라고 하면 얘가 얘보다 무조건 크죠, 이제 최소값이니까. 그러면 양수 나오고 양수 나올 거고요. 얘가 얘보다 클 거 아닙니까? 얘가 최소값이니까요. 그러면 얘는 뭐 나올까요? 양수, 얘는 음수 나오겠죠? 마찬가지 결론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그럼 왼쪽 미분계수랑 오른쪽 미분계수의 부호가 서로 다르지만 영은 가능하기 때문에 그 사이에 낑겨 있는 녀석은 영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정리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롤의 정리의 증명입니다. 이해하셨습니까? <laughs> 네. 이어서 평균값의 정리 증명 들어갑니다. 자, 이게 증명이라 여러분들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와 같은 방식으로 최대 최소의 정리를 살짝 이용을 해서 증명을 해가는 거예요. 자, 최대값과 최소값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 기울기가 영 되는 걸 보여줬으니까 기울기가 영 되는 게 무조건 존재한다, 이런 식으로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그죠? 자, 이어서 갑니다. 평균값 정리입니다. 평균값 정리. 자, 평균값 정리 증명은 어, 롤의 정리를 살짝 응용해서 가져갑니다. 어, 롤의 정리를 살짝 이용할게요. 자, 롤의 정리 이용할 겁니다. 근데 평균값 정리의 원문이 뭐냐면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닫힌 구간에서 당연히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세부 조건이 없어요. 그래서 f prime c가 b 빼기 a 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이걸 만족하는 c가 구간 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거였죠, 그죠? 이거인 c가 적어도 하나 반드시 존재한다. 이게 평균값 정리의 원문이 되겠습니다. 얘를 증명할 거예요. 누굴 이용해서? 롤의 정리를 살짝 이용할 겁니다. 자, 그냥 간단하게 증명을 위해 그림 하나 그려볼게요. 그러면 여기 있는 요점을 A라고 하세요. 여기 있는 요점을 B라고 하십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에프에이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에프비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그림으로 보시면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애가 하나 보입니다. 얘가 평균 변화율이죠. 걔랑 똑같은 순간 변화를 갖는 게 여기쯤 하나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가 여기쯤 있을 거예요. 여기가 C입니다. 그죠? 음, 그런 애가 존재한다라는 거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당연한 사실이죠. 언제나 그렇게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십니다. 그걸 갖다가 증명 한번 해보자 이런 얘기야. 자, 그럼 이제 증명하기 위해서 자, 이런 방법을 좀 씁니다. 자, 얘는 에프엑스죠. 자, 선생님 평균 변화율 표현은 요 노란색 직선 보이십니까? 네, 그 직선을 지엑스로 잠깐 놔보겠습니다. 지엑스 잠깐 놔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엑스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지엑스는 기울기가 b 빼기 a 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예요. 그리고 x 빼기 a 더하기 에프에이를 지나간다. 이렇게 쓰겠습니다. 여기서 미지수는 x 미지수입니다. 그죠? 나머지는 전부 다 숫자입니다. 기울기가 좀 복잡하니까 이 기울기를 잠깐 치환을 좀 해놓을게요. 뭐로요? 보통 뭐 기울기 m이라고 쓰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지엑스는 이렇게 직선이 되겠습니다. A, 에프에이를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b 빼기 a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가 되는 요 녀석이 바로 지엑스다. 직선이다. 직선의 식이다. 라고 생각을 해두시면 됩니다. 자, 이제 잘 보세요. 자, 어떤 아이디어로 이제 증명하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요렇게 한번 그어 보실래요? 이렇게 한번 선분을 그어 보세요. 그럼 이제 선생님이 뭘 나타내고 있냐면 두 함수의 두 함수의 간격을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주황색으로요. 자, 이 주황색도 함수일까요? 아닐까요?
함수가 되겠죠. 흰색 함수값에서 흰색 에프엑스에서 노란색 직선을 뺀 거잖아요. 그러면 에프엑스는 뭐 예를 들어서 이 차 또는 삼 차라고 그냥 가정을 해보고, 그 다음에 지엑스는 직선이니까 일 차 함수 아니겠습니까? 결국 다항함수에서 다항함수를 빼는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럼 다항함수에서 다항함수 빼면 뭐 다른 거 나오나? 아니지. 어차피 우리 지금 다항함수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수학 이는. 미적분 가서 뭐 지수로그 함수를 얘기하시고 그때 가서 얘기하시고, 지금은 다항함수에 대한 증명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있어요. 다항함수예요. 거기서 다항함수 뺐어요. 뭐 돼요? 다항함수 되겠죠? 그 차이에 그 차이의 함수를, 자, 차이 함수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차이에 관한 함수죠? 요걸 가지고 많이 써먹거든요. 음. 그럼 그 함수를 또 하나 지정을 해보죠. 뭐 그냥 라지라고 써볼까요? large 에프엑스라고 한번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한다고요? large 에프엑스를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로 정의를 한번 해보자. 이거라고 하자. 뭐 정의라고 하도 상관없고요. 뭐 치환한다 이렇게 생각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일단은 에프엑스는 연속입니까? 구간에서 연속입니까? 뭐 두말하면 잔소리 아닙니까? 다항함수에서 다항함수 뺐어. 그럼 다항함수 이렇게 연속이 아니야? 연속이잖아. 아, 가볍게 생각해. 그 다음에 얘는 미분 가능하겠지? 당연한 거 아니야. 다항함수에서 다항함수를 뺐어. 요 간격에 대한 함수란 말이야. 차이에 대한 함수. 연속이고 미분 가능할까? 얘 다항함수, 다항함수 당연히 얘 일 차 함수야, 일 차 함수. 심지어 일 차 함수. 당연히 이게 가능하겠지. 자, 그 다음에 잘 봐. 에프에이는 얼마야? 영이지. 어? 왜요, 선생님? A를 넣어봐, 여기. A 넣으면 에프에이에서 지에이 빼는 거잖아. 그러면 A를 넣으면 에프에이고 A를 넣으면 얘는 지에이잖아. 음, 여기다 A 넣어도 돼. 여기다 A 넣어봐. 여기다 A 넣으면 이거 다 날라가지? 그러면 지에이는 에프에이 나오잖아. 그치? 따라서 만족해요. 왜냐하면 에프에이랑 지에이랑 같으니까요. 또 어떤 것도 만족해? 에프비가 영인 것도 만족해? 얘도 만족해. 왜냐하면 F의 B가 지비랑 같으니까. 에프비가 어딨어? 여기 있지. 교점이잖아. 교점이니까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어. 됐니? 자, 조건 잘 찾아봐. 자, large 에프엑스, 에프엑스에서 지엑스 뺀 요 함수, 요 함수는 연속이야? 미분 가능이야? 양 끝에서 함수값이 같아.
헉? 뭐야? 어떤 첫 번째 원문이야? 롤의 정리의 세 가지 조건이잖아. 연속이다, 미분 가능하다, 양 끝에 함수값이 서로 같다. 됐냐? 그러면 이거 세 개를 통해서 이게 롤의 정리니까 어떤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거지? 우리는 F prime C가 영인 그러한 C가 A하고 B 사이에 존재한다 만다? 존재한다. 이렇게 롤의 정리를 쓰는 거야. 함수지, 연속이지, 미분 가능하지, 양끝 같지? 그러니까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애가 반드시 존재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식을 써보면 large f prime x는 f prime x 빼기 g prime x야. 와, 우리 미분 잘 배워놨다. 뺀 녀석의 미분은 미분한 다음에 빼도 된다. 그럼 f prime x는 누구야? f가 누군데? 몰라? f prime x야. 그냥 얘는 f prime x야. 근데 g prime x는 누구지? 얘 미분하는 거 맞니? 맞아? 그럼 몇 차 함수지? 일 차 함수지? 일 차 함수 미분하면 기울기 나오지? 맞아요? 따라서 얘는 m이야 그냥. 됐니? 이게 f prime x의 식이야. 자, 다시 얘가 gx가 m, x 빼기 a 더하기 에프에이잖아. 이거 미분해 보라고. 그러면 x 앞에 계수 m은 남고 엠에이는 상수니까 날라가고 영으로. 에프에이도 상수잖아. 에프엑스라는 함수에다 a를 집어넣자. 숫자를 집어넣으면 상수잖아. 미분하면 영 날라가겠죠? 아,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미분하면 m 나온다 이거야. 오케이? 그런데 large f prime c가 영을 만족하잖아 지금. 이런 애가 있으니까. 그럼 large f prime c는 x에다 c를 넣으면 f prime c 빼기 영 equal 아 빼기 m은 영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게 항상 만족한다는 얘기지. 이게 항상 성립한다는 얘기지. 맞아? 그러면은 f prime c가 m이 된다 이런 얘기고, f prime c가 m이 뭐였어? b 빼기 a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이면서 그때 c는 a하고 b 사이에 존재한다라고 쓸 수 있으니까 무슨 정리가 성립한다? 평균값 정리가 언제든지 네, 성립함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평균값 정리를 이렇게 증명하는 거야. 여기까지 알겠어? 네. 정리해봅니다. 롤의 정리. 롤의 정리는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고 양 끝의 값이 같다면 f prime c가 영이 되는 그 c가 구간 안에 반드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평균값 정리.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할 때 에프프라임씨가 순간 변화율이 b 빼기 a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평균 변화율과 같아지는 c가 구간 안에 적어도 하나 반드시 존재한다. 이게 평균값 정리. 자, 증명은 롤의 정리는 최대 최소의 정리를 살짝 이용해서 증명하고 평균값 정리는 롤의 정리를 이용해서 증명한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좀 어려운 내용이니까요. 이거는 한번 쫙 보시고요. 이해를 하려고 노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바이바이.